하나님 받으소서 왕께 드리는 제사를 소리 높여 주님을 찬양해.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 자녀된 우리 경배하고 나의 몸과 찬양을 드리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입술의 열매를 드리오니 오 하나님 받으소서 왕께 드리는 제사를 소리 높여 주님을 찬양해.
아멘. 2021년이 이렇게 새해가 밝아왔는데요. 올해는 무슨 동물의 해일까요? 2021년도는 무슨 동물? 예. 올해는 소의 해입니다. 소의 해. <laughs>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소를 생각하면 우직하고 일도 잘하고 또 소는 성품이 기본적으로 착한 것 같아요. 주인의 말을 참 잘 듣는. 그래서 이 소에 대해서 우리가 묵직한데 성경에서도 이 소를 상당히 좋은 동물로 하나님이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가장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릴 때 소를 바치게 하신 겁니다. 그만큼 소는 깨끗하고 사람을 위해서 아주 유용한 그런 동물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소에 관한 사자성어 중에 우보만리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보만리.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소 걸음이 만리를 간다, 그런 뜻입니다.
이제 새해가 밝아왔습니다. 여러분, 소처럼 천천히 걷지만 꾸준하게 목표를 향해서 만리 동안, 오랫동안 걸어갈 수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굳건히 서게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런 2021년 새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온 나라와 교회들이 공포와 어려움 속에 빠져 있습니다. 또 특히 날씨가 매우 추워서 영하 10도, 15도를 오르락내리는 그런 추운 날씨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2021년 새해를 맞이하도록 복을 주셨사오니 우리가 이 믿음 흔들리지 않고 주님 앞에 굳건히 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올해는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로 코로나도 물러가고 믿음에 굳건히 서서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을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주일에 하나님께 나온 모든 심령들에게 한량없는 복과 은총을 내려 주옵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찬양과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실로암 찬양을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소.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소. 주님 맘속에 사랑 있음을, 사랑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소. 오주여 당신께, 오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오주여 당신께, 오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우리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어두운 밤에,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종이 울리고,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소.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우리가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소. 주님 맘속에, 주님 맘속에 사랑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소. 오주여 당신께, 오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 오주여 당신께, 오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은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그렇습니다. 떠나지 않게 하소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아멘. 아멘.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마음에 찬양합니다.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있네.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에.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에. 이제는 정죄 없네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이제는 정죄 없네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없네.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에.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에. 이제는 해방됐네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이제는 해방됐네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해방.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에. 나는 기뻐요, 정말 기뻐요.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맘에. 아멘. 근데 우리가 사실 알고 보면 그렇게 기쁘고 좋은 일들이 많지는 않아요. 살다 보면 막 이렇게 어려운 일을 만나고 또 서로 찢고 뽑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기뻐해야 될까요? 우리가 기쁨이 없지만 기뻐하려고 할 때 기쁨이 생기고, 내가 기뻐하려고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믿음의 긍정을 가지면 내 환경과 형편이 어렵고 힘든 중에서도 그래도 하나님 앞에 기뻐하려고 하고 감사하려고 하고 기도하면서 나아가면 우리에게 기쁨이 찾아오고 결국에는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말씀인데 여러분에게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의 때를 따라 비를 내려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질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아멘. 이 중에 참 가슴이 와닿는 말씀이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이 말씀이 너무 가슴에 와닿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잘되고 더 잘되고 좋은 일만 여러분에게 있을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면 우리에게 좋은 일이 생기고 모든 일들이 형통하게 풀리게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 찬양도 한 장 더 부르시고 주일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